안녕하세요. 우드빅마켓 김차장입니다. 저희 우드빅마켓 목공 공장으로 올라왔는데요. 새로운 제품 만드는 거 제가 보여드리려고 저희 우드빅마켓 목공 공장에 올라왔습니다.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월넛으로 해가지고 이게 서랍까지 만들어 가지고 테이블 양쪽 다리를 요걸로 쓸 거예요. 그래서 사무실이라든지 좀 중역 책상 같은 우드슬랩은 앉아서 사무 보시면서 양쪽으로 서랍 있는 그런 다리인데 지금 짜맞춤으로 만들고 있어요. 그래서 뭐 못이라든지 이런 거 안 쓰고 짜맞춤으로 만들고 있고요. 지금 모양이 좀 특이하죠. 이것도 저희가 이번에 새로 한번 만들어 보는 건데, 위에는 마파벌입니다. 저희 우드빅마켓 유튜브 많이 보시거나 현장 많이 와보시면은 아실 거예요. 이런 모양은 뭐 마파벌이나 애쉬벌이나 그런 벌 종류라는 걸 아실 텐데, 얘는 마파벌이에요. 마파벌인데 저희가 뭐 중간중간 이런 레진으로 약간 펄이랑 섞어 가지고 좀 반짝반짝하는 펄 섞어 가지고 구멍 부분 다 레진으로 마감했고요. 그 다음에 마파벌 자체가 좀 색이 밝은 편인데 얘는 약간 톤을 다운 시켰어요. 저희가 색을 넣어 가지고 살짝 톤 다운 시키고, 그 외에 뭐 이런 구멍구멍 특징들은 아무래도 마파벌의 특징들이겠죠. 그리고 저희가 이번에 새로 좀 시도한 건데, 지금 보시면은 요 밑에 서랍 부분 있잖아요. 이 서랍 부분을 그 목재의 피죽, 겉면을 저희가 이렇게 붙였어요. 그래서 목재가 마치 누워있는 듯한 느낌을 주려고, 이게 서랍이거든요. 서랍인데 이 서랍 앞쪽을 목재 피죽 쪽을 이렇게 잘라가지고 하나로 쫙 연결되게 붙인 거예요. 그래서 멀리서 쭉 보시면은 이게 뭐 언뜻 보면은 거실장인지 모를 수도 있겠죠. 왜냐하면 나무가 그냥 누워있는 것처럼 보일 수가 있으니까. 지금 요 밑에 있는 거실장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일반적으로 기존에 만들었던 우드슬랩에 월넛 서랍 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었던 건데, 이 앞쪽이 좀 심심할 수 있으니까 저희가 완전히 그냥 자연적인 멋을 넣어보자 해서 위에는 마파벌로 자연스러운 아주 굴곡이 심한 상판을 얹고, 옆쪽에는 피죽으로 해서 서랍 앞쪽을 이렇게 마감을 했어요. 요거 같은 경우는 뭐 취향에 따라서 호불호가 갈릴 수 있지만, 뭐 이렇게 깔끔하게 마감된 깔끔한 마감에 깔끔한 우드슬랩을 좋아하시는 분도 있을 수가 있고, 완전 그냥 내추럴하게 난 자연에 있는 듯한 느낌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내추럴한 티비 거실장이 또 마음에 들 수 있을 거예요. 예, 요것도 마찬가지로 같은 작업을 한 건데, 위에는 마파벌에 살짝 색을 입혀서 마감한 다음에 여기 옹이 부분 큰 것들 요런 데는 저희가 블루 펄을 넣어가지고 살짝 마감, 반짝반짝하게 펄을 넣어서 저희가 마감을 했어요. 이렇게 보시면은 느낌이 싹 나죠. 펄 느낌이 나죠. 메탈릭한 느낌이. 마감을 하고, 마찬가지로 앞 서랍 앞쪽에는 목재의 겉, 외, 외피, 피죽 쪽을 저희가 붙여가지고 서랍을 만들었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큰 테이블 보이시죠? 여기 있고 저 뒤에도 있는데, 요거 같은 경우는 망고나무예요. 망고나무. 망고나무 테이블인데 저 다리는 저희가 다른 목재를 붙인 거예요. 그래서 마치 한 목재처럼 보이게 하려고 망고나무 우드슬랩에다가 다리는 다른 목재로 이식을 해가지고 하나의 나무에서 가지가 뻗쳐나온 것 같은 느낌으로 저희가 만든 거거든요. 색도 약간 좀 넣고, 그 다음에 살짝 좀 이렇게 불에, 불에 끄을린 듯한 느낌? 거뭇거뭇하게 불에 끄을린 듯한 느낌도 넣어가지고 굉장히 고풍스럽고 웅장하게 만든 그런 테이블입니다. 얘도 상판을 쭉 보시면은 이런 안쪽 굴곡진 부분들은 저희가 살짝 불에 끄실려 가지고 탄화시켜 가지고 이렇게 색을 넣었고요. 그 다음에 그 외에 옹이 부분이나 이런 갈라진 부분들은 파란색 펄, 뭐 보라색 펄, 이런 메탈릭 펄을 넣어가지고 저희가 레진으로 마감을 한 거예요. 예, 요 아래쪽은 이렇게 웅장하게 연출이 되어 있고요. 요 다리는 이 목재랑 같은 한 몸이 아니라 저희가 다른 목재를 이식한 거예요. 그래서 마치 한 몸에서 가지가 뻗어나온 것처럼 이식한 거고요. 이렇게 연결해서 붙인 부분도 저희가 색깔 다 톤 맞추고 약간 메탈릭으로 칠을 해가지고 이렇게 만든 겁니다. 그리고 이런 우드슬랩이랑 이런 뿌리나무의 특징은 보는 각도에 따라서 모양이 또 달라 보이거든요. 이쪽으로 와서 한번 보세요. 이쪽으로 와서 보시면은 여기는 또 이렇게 웅장하게 이런 모양이 연출이 돼 있어요. 그래서 여기도 마치 가-, 여기는 이제 이 나무의 실제 가지 같은 것들이 이렇게 뻗어나와 가지고 이렇게 웅장한 뿌리 부분이 연출이 돼 있죠. 그래서 이런 원목 테이블 우드슬랩의 가장 특징은 보는 각도에 따라서 완전히 다른 모양을 보여줄 수 있다. 그런 특징이 있고요. 요것도 이제 그 망고 뿌리 부분인데, 요거는 또 저희 반장님이 좀 색다르게 연출을 했어요. 이제 저희 전시장에 보시면 저희가 이제 강화 유리를 위에 이렇게 모양을 따가지고 붙인 테이블이 있거든요. 얘도 마찬가지로 저희가 전시장을 옮긴 다음에 요 애-, 굴곡 모양 그대로 따가지고 저희가 유리를 얹을 거예요. 근데 지금 요 안쪽에 요 옹이 부분은 지금 저희 반장님이 이런 매화, 이게 다 조화거든요. 매화, 조화 같은 걸 이렇게 넣어가지고 마치 그 미니어처처럼 연출한 건데, 뭐 이거 구매하시는 분이나 좀 다르게 연출하게 하고 싶다 하시면은 인터넷에 이런 것들 많이 파니까 그런 것도 사가지고 이렇게 또 다르게 연출하신 다음에 위에 이렇게 강화유리 덮여 있을 거니까 자기 연출한 거 보시면서 뭐 여기서 차도 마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 안쪽에 옹이 부분도 저희가 다 이렇게 약간 탄화시켜 가지고 색을 이렇게 좀 앤틱하게 저희가 만든 거예요. 그 다리 부분도 마찬가지로 저희가 다른 목재를 이식해 가지고 만들었는데 전혀 그 어색하지 않게 마치 이 원래 이 가지인 것처럼 저희가 이렇게 연결해서 만든 겁니다. 티크 스툴이거든요. 이거는 뭐 저희 전시장에 오시면은 뭐 이미 저희가 전시장에서 많이 판매하고 있는 제품이라서 뭐 보신, 보신 분도 계실 텐데, 티크 이렇게 네모난 각으로 원목을 잘라 가지고 그 다음에 저희가 도장을 해서 그냥 스툴로 판매하는 거예요. 굉장히 무겁습니다. 무겁고 굉장히 좀 이렇게 안정감이 있기 때문에 뭐 가정에 쓰기에는 좀 약간 무거운 편이고, 뭐 레스토랑이나 카페에서 보조 의자 그런 용도로 해서 이렇게 인테리어용으로 연출하면 괜찮을 거거든요. 그래서 그런 용도로 지금 많이 팔리고 있는 거고요. 저희가 또 팔린 수량만큼 여기도 또 제작해 가지고 전시장으로 갖다 놓으려고 지금 티크 스툴 작업 중인 거예요. 눈치 빠른 분들은 아마 눈치를 채셨을 수도 있는데, 지금 보시면 여기 다 집성 라인이 보시죠? 집성에서 집성에서 다 집성한 것들인데, 요게 뉴송입니다. 뉴송 집성한 것들. 뉴송 집성한 다음에 원래 뉴송이 색깔이 굉장히 밝은 색이잖아요. 이런 밝은 색인데 저희가 심지하고 변재 쪽에 톤을 다르게 해가지고 도장을 했거든요. 마치 뭐 몽키포드나 이런 것처럼 변재 쪽은 밝게, 심재 쪽은 좀 어둡게 이렇게 톤을 다르게 해서 도장을 했어요. 그래서 이 뉴송에 좀 저렴한 듯한 느낌? 그거를 좀 탈피하려고 이렇게 작업한 거고요. 뉴송 같은 경우는 이제 옹이가 많다 보니까 옹이 있는 부분을 좀 잘라내고, 그 다음에 폭도 좀 어느 정도 확보를 하기 위해서 그냥 가운데 잘라가지고 저희가 집성을 해서 이렇게 만든 겁니다. 근데 사실 이게 도장을 하고 나면은 집성한 부분이 크게 보이지도 않고, 사실 집성한 목재들이 더 뒤틀리거나 이런 게 적어요. 왜냐하면 서로 반대 방향으로 집성을 하기 때문에 서로 반대 방향으로 휘려고 하다 보면은 그 힘이 상쇄돼 가지고 오히려 뒤틀림이나 이런 게 더 적더라고요, 원목보다는. 그래서 여기는 지금 테이블로 만들려고 뉴송을 착색을 이렇게 해가지고 저희가 만든 거고요. 벤치로 쓰려고 작게 만들고 있는 거죠. 그래서 요런 뉴송 테이블에 요런 뉴송 벤치 해가지고 세트로 팔면은 이쁠 것 같아요. 네, 저희 우드빅마켓 지금 목재 공장에 어떤 제품 만들고 있는지 저랑 같이 잠깐 둘러보면서 이렇게 여러분께 설명드렸고요. 저희가 뭐 우드슬랩을 하긴 하지만 그래도 좀 더 다르게 하고 좀 새로운 소재라든지 새로운 연출을 하려고 매번 이렇게 색다른 제품들을 계속 그 제작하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뭐 우드빅마켓 전시장에 주말에 시간 나서 오시면은 지금 뭐 설명드린 거 말고도 저희가 새로 그 개발한 거라든지 좀 색다르게 연출한 것들 제품 보실 수 있으니까요. 저희 우드빅마켓 전시장 주말이나 평일에 시간 날 때 많이 놀러 오시기 바랍니다. 네, 지금까지 우드빅마켓 김 차장이었고요. 다음에 또 재밌는 제품 제작하고 있으면은 제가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